네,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 지금 여기는 대야미, 경기도 대야미에 있는 그 광명사라는 사찰입니다. 조계종 산하 그 사찰인데요. 오늘 여기에 그 가을 국화 전시회가 있고 국화 그 산사 음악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국화가 전시되어 있는데 국화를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국화가 잘 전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국화가 잘 전시되어 있고, 여기 또 방문객들 그 기념품 나눠주고 있는데, 예, 아이고, 이거 아주, 국화가, 현악초도 있고, 네, 국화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국화를 많이 이렇게 전시를 했어요. 와, 이 국화, 이거는 아주 막, 와, 완전히 이게 또 노랗고, 노란 국화, 이 국수국화 같은 종류도 있고요. 야, 이 대단합니다. 이렇게 보면요. 예. 예. 실국화, 실국화. 이게 또, 아이고, 이거 무당거미 보세요. 아이고, 이거 부처님의 도량에서, 많은 또 곤충들을 또 살상했네요. 이거 수컷, 무당거미 보세요. 수컷 무당거미. 예, 잘못하면 잡아먹혀요. 예. 그래서 아주 틈을 먹어가지고 암컷이 먹은 이것을 좀 나눠 먹습니다. 예, 찌꺼기를 갖다 여러분들이 먹고 살죠. 수컷이. 예. 암수 차이가 현저하게, 예, 암컷 문화, 예, 수컷입니다. 자, 여기 또 국화가 그대로 아주, 야, 이 아주 전시가 잘 돼 있어요. 국화가. 국화가 아주 이렇게, 예, 전시가 잘 돼 있습니다. 저기 칸나도 있고요. 야, 국화를 아주 이 스님들이, 예, 굉장히 그 가꾸기를 잘 하셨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 국화를. 예. 야, 광명도량입니다. 광명도량이요. 야, 여기서 또 법회도 하시나 봐요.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또 목화도 막 심어져 있고 그런데, 네, 이거, 야, 이게 또 배추도 이렇게 또 심어 놓으셨어요. 국화, 향. 아주, 아주 좋죠. 국화 향이. 그러면. 야, 저또 부처님께 이렇게, 예, 극락보전에서, 예, 이렇게 절을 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와, 이 좋아요. 이걸 배경으로 한번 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화. 예. 네, 국화 앞에서 우리 누님같이 생긴 꽃이요. 옆에서 한번 저도 포즈를 취해보고 있습니다. 요 국화. 또 이쪽에 또 하얀 국화 쪽에서 포즈를 취해보겠고요. 네, 이쪽에 저, 예, 국화 쪽으로 해서요. 예, 예. 자, 동자승이 아주 합장하고 있는 앞에서 제가 또 한번 포즈를 취해 보겠습니다.
이게 또, 저희 칸나는 좀 머나요? 칸나 쪽에. 예, 보면 또, 수생식물도 이렇게 좀 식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게 또 수생식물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그 학독 같은데 또는 이 통에다가 수생식물들을 또 심어 놓으면 물도 고여있고, 이 산자락에 있는 곤충들이 여기 와서 물도 먹고 새도 물도 먹고 또 여기 알도 낳고 번식하는 그런 좋은 공간을 가질 수가 있죠. 와, 여기 사철 넘을 때 예, 감나무가 있고, 야, 칸나 엄청나게, 예, 키가 큽니다. 이 칸나 스킨은, 예, 제가 입고 있는 빨간, 예, 이렇게 야구 잠바처럼 그 빨간색의 칸나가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죠. 아, 칸나, 예, 칸나입니다. 근데 칸나 앨범이 굉장히 또 인기 있게 판매되고 있은 적도 있었죠. 예, 칸나 앨범 하나씩 집에 다 있었죠. 와, 국화, 예, 국화 옆에서 이렇게 또 한번 제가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이쪽 국화도 같이 찍자 그러네요. 그럼 또 이쪽 국화도 한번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이게 또, 야, 와, 이 사철 옆에서 또 스님 오시고 있는데, 예, 아이고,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 광명사입니다. 여기 대야미에 있는 그 광명사의 국화. 오, 이렇게 하면 또, 여기 한번 또 국화를, 와, 이거 보세요. 와, 이거 아주 뭐, 저 아주 그냥 멋진 국화. 해놓은 오늘 그 광명사 국화꽃 축제 음악회를 주선하신 분들이 기념 촬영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아, 네. 그래서 하나 <laughs> 비켜줄게요, 제가. 아, 요 자리가 아주 포토존이, 포토존. 좋은 포토존인데, 여기에 이제 사진을 찍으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오늘 아주 음악회 아주 굉장히 멋있는 음악회였습니다. 가을이 익어가는 시간에 국화와 꽃과 더불어 음악회가 있다는 것은 아주 그 정말 인간의 어떤 메마른 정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촉촉이 적셔주는, 또 오늘 가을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요. 가을비가 내려서 우산 쓰고 계신 거 보세요. 가을비 우산 속에 이슬 맺힌다라는 노래도 있습니다만, 네, 예, 아주 오늘 그 국화 아주 좋은 국화꽃 모임에서 이학영 박사가 또 불경과 함께 이렇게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가게 되겠습니다. 이 대야미 산자락 또 들판에 또 생태 탐사를 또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네, 참 이게 어땠습니까? 부처님의 법 구경을 듣고 이렇게 자라는 이런 국화는 이렇게 풍성한 마음의 열매를 맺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제 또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서.
네, 예, 극락 보전 밑에서 한번 보고, 자, 이게 불전 앞에서 또 한번 포즈를 취해 보았습니다. 자, 이학영 박사가 대야미 광명사에서 여러분과 국화와 함께 했습니다. 가을날 멋진 추억을 모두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